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백선희입니다. 마침내 내란 수괴 윤석열이 헌정질서를 유린한 대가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비폭력 평화집회로 헌정질서를 외쳐온 국민의 위대한 연대가 내란 수괴 윤석열을 파면시켰습니다. 위기에 빠진 민주주의를 지켜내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고 윤석열이 이끄는 반헌법 카르텔을 척결해야 합니다. 동시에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 사회권 선진국 건설을 시작해야 합니다. 오는 십사 일 윤석열의 내란죄 형사 재판이 시작됩니다. 내란죄뿐만 아니라 윤석열, 김건희 일가의 모든 여죄를 수사해야 합니다. 심우정 총장이 이끄는 검찰이 아닌 윤석열, 김건희, 명태균 특검을 통해 신속히 진실을 밝혀내고 책임을 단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해 비상계엄 선포 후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에서 선거민주주의로 강등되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엄청난 내란 비용을 지불했습니다. 내수가 위축되면서 민생이 파탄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암약했던 극우 세력이 광장에 나와 노골적인 차별과 혐오 발언을 쏟아내며 사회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집권 천삼백칠십오 일 동안 민생은 외면하고 오로지 좌파 척결만 외쳐온 윤석열과 보수 언론들이 극우 세력의 발언권과 영향력을 확산시켰습니다. 내란정당 국민의힘은 극우와 사실상 연대하여 제도권 진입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지난 사월 이일 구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 후보가 삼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국민의힘이 후보를 내지 않는 상황에서 자유통일당 후보는 사실상 범보수 단일 후보로 출마했고 그 결과 유권자 세 명 중 한 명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극우는 언제든 돌아올 준비가 되어 있다. 문제는 그 입구를 열어주는 쪽이 기성정당이라는 것이다. 바로 그 기성정당이 국민의힘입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일 호 당원으로 두고 있는 내란정당 국민의힘이 민주주의의 상징인 국회 안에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좌우의 문제가 아니라 헌법의 존엄과 국민주권 수호의 문제입니다. 윤석열 내란 동조 정당 국민의힘은 반드시 해체되어야 합니다. 사회적 갈등과 심화된 불평등으로 인한 극우 세력의 확산을 막기 위해 사회 전반에 걸친 대개혁이 필요합니다. 민주주의 다양성을 가로막는 정치 양극화 문제도 해결해야 합니다.
정치가 다양한 민의를 대변할 수 있도록 고착된 양당 체제를 확실히 개혁해야 합니다. 정치개혁은 다당제 실현과 정치 다양성 회복을 위한 헌정질서 재건의 필수 조건입니다. 다가오는 대선과 내년 지방선거에서 내란 정당의 재집권과 극우 세력의 제도권 진입을 봉쇄하기 위해 우리는 광장의 연대를 다수파 정치연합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지난 삼 년간 윤석열 정권은 검찰을 정치화하고 언론을 장악하고 반대 세력을 탄압하며 민주주의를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무너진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기 위해 온 힘을 모아야 합니다. 제도를 바꾸고 권력을 바꾸고 나라의 방향을 바꿔야 합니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빛의 혁명을 이뤄낸 광장 시민의 뜻을 받아 극우 세력의 확산을 막고 헌정 질서를 위협한 모든 시도를 끝장내며 시민이 주민인, 주인인 민주주의를 다시 세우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시대적 과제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끝까지 앞장서겠습니다. 검찰 독재의 조기 종식, 내란 잔재 완전한 청산, 그리고 국민 주권의 진정한 복지국가를 향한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까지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